lineage two The Channel 위브.
앞, 앞에 조심, 앞에 조심, 두바 조심. 자, 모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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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봐. 아차리 추격, 추격. 한 대만 쳐. 리페 앞으로. 야야야, 씨발, 야, 뒤로 가면 어찌냐. 어, 아, 추격해, 추격해. 매독이, 매독이, 매독이. 의문사 보냅니다. 넘어가요. 매독이 넘어가. 오케이. 부금 한번 걸어줘. 부금 한번 걸어줘. 가자리. 부금 되는 거 아무것도 없어. 부금 걸렸고. 가자리 무적중. 가자리 찍. 자, 뒤에 무한이. 나 갇혔어. 우리 쓰면 안돼. 어셈, 어셈, 어셈. 오케이. 오케이. 가뒀고 기다려. 이거 이거 풀리면 바로 파덜이야. 아케형이 써. 아케형이 써. 오케이. 애들 배틀 중. 노 나이스 파덜 타이밍. 자, 매독이 옆에 브레스 쳤어이. 매독이 브레스 쳤어이. 자, 매독 리셋 준비. 훌렁이 찍. 매독이 리셋. 오케이. 또 되나? 리셋 또 되나? 매독이 넘길 거다. 내가 배틀. 내가 배틀. 매독이 넘어가요. 태종이 안되고 옆에 무한이. 무한이. 오케이. 로신 잡힌다. 넘기자. 넘어간다. 이거 넘어가. 데미지 박혀. 이십만. 작아졌다. 이 개새끼야. 뒤지는 거야. 매독이 안 잡히고 태종이 이건 넘어간다. 태종이 넘어간다. 넘어간다. 태종이 이십삼만 오달. 매독이 다시 매독이 의문사 보냅니다. 족밥부터 족밥부터 가제리. 가제리 안되고 다시 매독이. 매독이 채무중. 가제리. 가제리 안되고 태종이. 태종이 안되고 뒤에 계란. 가제리 안되고 로신이 아직 안 풀, 안 풀고 있어. 무한이 무한이 쳐. 무한이 쳐. 무한이 안되고. 자, 매독 리셋. 리셋 박아야 돼. 지금 박아야 돼. 팔을 못 박기 리셋 박아야 돼. 자, 체니. 자, 어서, 자, 아처리 올립니다. 아처리. 녹턴까지. 첸탈. 우리 또 어셈 왔나요? 잠깐 형님 되죠? 어셈. 아, 아직 아직 하면 안 돼. 탱 아직 영혼 중이야. 자, 매독이 다시. 매독이 또 채무야. 또 채무야. 매독 리셋 박아야 돼. 저거 못하게 리셋 박아야 돼. 계속 박아 매독이.
매독 리셋 박아줘. 오케이. 저 쟤들 저, 저 기다리고 있는 거야. 풀롱이 없다. 풀롱이. 오케이. 매독이, 매독이는 없다. 의문사 보냅니다. 매독이 잡힌다. 넘어가요. 오케이. 매독이 찍. 태종이, 태종이 거시기 중. 매독이 시체 보면서, 매독이 시체 보면서 훌렁이, 매독이, 매독이 의문사 보냅니다. 매독이 못 갖고 매독이 찍. 자, 무한이 빨리빨리 뒤져라 뭉차 새끼들아. 훌렁이 뭐하고, 훌렁이 뭐하냐 태종아. 오케이. 자, 태종이 바로 넘어가요. 태종이 넘어가. 이십칠만 행운 터진다. 넘겨. 태종이 넘어가. 오케이. 태종이 찍. 매독이 안 잡히고. 오케이. 애들 콜. 매독 잡혀. 꼬리 잘린다. 쳐야 돼. 우리가 쳐야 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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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매독이 의문사. 오케이. 앞으로 전진, 앞으로 전진. 태종이 매독 시체 봐주고, 매독 시체 보, 매독 시체 봐주고, 앞으로 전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진. 아, 오케이. 애들 콜. 아, 쟁 참 족같이 하려 그러네. 시원하게 들이대는 맛이 없냐. 뭐, 저, 뭐, 가다 흘리거나 따쳐 먹으려 그러고. 아이, 제주 새끼들 그냥. 아침부터 그냥. 오케이. 추격. 야, 두바이 로신, 로신, 로신 박아. 때려 박아, 때려 박아. 로신 때려 박아. 오케이. 자, 전진. 로신이 넘어가요. 행운 터진다. 그렇지. 로신 찍. 태종이 버리고. 자, 로신 시체 봐주고. 로신이 다시. 로신 옆에 내가 브레스 올렸어. 오케이. 마부 맞았고, 마부 맞았고. 자, 뭐 해봐요. 로신 리셋 준비. 자, 자, assault 올립니다. Assault, archery, 제가 배틀까지 다 씹어 먹어요. 매독이, 매독이 봅니다. 아, 개새끼들이네. 아, 우린 파돌도 안 썼다, 야. 쟁 참 띄엄띄엄 하려 그러네. 오케이. 치고 들어가. 매독이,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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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치고 들어가.
이 새끼 무적중. 자, 자, 우리 어센 감아줘야 돼. 오케이, 로신이 갇혀있고 뒤에 홀롱이. 오케이, 아처리 안, 아, 아처리는 안 된다. 로신이 풀렸다. 로신이 로신이 파도 파도 감아야 돼. 그냥 감아야 돼. 오케이, 자, 기다려요. 자, 기다려. 매독 육 초 전, 오 초 전. 쟤도 오 초 전이야. 나도 갇혀있어. 애들 배틀 중이야. 제가 챔무 한번 때립니다. 제가 챔무 한번 때립니다. 제가 챔무 올렸어요. 기다려요. 기다려. 훌렁이 없다. 훌렁이 크리다. 훌렁이 크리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훌렁이, 훌렁이 찍. 가젤이 무적중. 육 초. 아, 뭐 로신 리셋 걸어. 로신 리셋 박아야 돼. 파들 못 받게. 풀렸다. 로신이 음사 보냅니다. 다시 로신이 음사 보냅니다. 로신이 안 잡히고. 자, 매독이, 매독이 안 잡히고, 매독이, 매독이 안 잡히고, 매독이. 나 챔 부활해줘. 배틀, 우리 배틀 올릴 거야. 배틀 올릴 거야. 챔 부활. 아처리. 세종이, 오케이. 이거 잡아. 카오야. 이거 무적 중이다. 언니걸로 내가 박어. 박았어. 끝났어, 이 새끼야. 넘어가요. 데미 들어가. 칠만, 팔만, 오달. 예, 무적 중이고. 우리 저, 저, 뽕물대 이쪽으로 데리고 와봐. 뽕물대 좀. 이쪽으로 데리고 와요. 야, 이 새끼 시체 잘 보고 있고, 앞에 뽕물대 데리고 와야 돼. 자, 챔탈. 죽지 말어. 죽지 말어, 두바이. 오케이, 살아. 추격! 추격! 오케이. 어셈 올렸고, 아처리 올라갔고, 로신이 가둬주고. 잠깐만. 잠깐, 내가 브레스 칠게. 내가 브레스 쳤어. 파들 하지마. 기다려. 브레스 올렸다. 마부 맞았고. 괜찮아. 기다려. 버텨. 초대 은탱이, 초대 은탱이. 여기 매독이 안 잡히고. 자, 기다려요. 계속 기다려. 사수리 찍. 사수리, 사수리 안 되고. 매독이, 매독이, 매독이. 자, 우리 파들 감아버려. 두바 일어나면 파들 감아. 두바 일어나면 매독이 찍. 훌렁이. 오케이. 자, 은탱이 탈해주고. 훌렁이. 오케이, 애들 콜. 초대 첸. 매독이 별. 아, 씨발. 오케이, 로신이 걸었다. 로신이. 아, 무적 중이다. 자, 우리도 판무 감고.
자, 파돌 준비만. 파돌 준비만. 자, 감아줘. 파돌 감아줘. 싸우자. 감어 빨리 파돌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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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갔어 갔어 갔어. Assault, archery, 추격, 배틀까지 추격. 쭉 달려 쭉 달려. 사, 사슬이 사슬이 사슬이. 아, 로신이 무적중. 자, 우리 파돌 이럴 준비. 오케이, 애들도 파돌 중. 자, 브레스 칠 거예요. 오 초 후에 애들 못 가게. 내가 브레스 쳤어. 우리도 맞부 맞았다. 잠깐만, 다 따, 다 따버려야 돼. 다 따버려야 돼. 지금 따야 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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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 다 따. 훌렁이 따고. 로신이 찍. 사수리. 어디 가니, 이 새끼야. 추격합니다. 추격. 그냥 가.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그냥 추격해. 로신이 커졌다. 해. 준비. 어셈 올려. 어셈 올려. 팜 올려. 팜 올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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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기다려요. 가두는 거 돼요? 좀 이따 가둬. 가두는 거 돼? 오케이. 기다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또 풀 거야. 가둘 준비. 누나 가둘 준비. 애들 콜. 자, 로신 이별. 파돌 준비. 파돌 준비. 오케이. 형이 먼저 해. 아케 형이 먼저. 아케 형 파돌. 아케 형 파돌. 기다려요. 로신이 가둘 준비만. 누나 가둘 준비만 해요. 가두지 말고. 자, 지금 가둬줘. 로신이 지금 가둬줘. 갇혔고. 콜. 버려. 배틀까지. 오케이. 자, 출발. 자, 어센 감아주고.
로신이, 로신이 파달 없다. 로신이 아처리 올립니다. 어찰트 아처리 배틀까지 탈 추격 초대 은탱이 추격 초대 은탱이 추격 추격해. 훌렁이 훌렁이 잡힌다. 훌렁이 무적중 매독이별 내가 브레스 올렸어요. 사슬이 없다. 사슬이 우리 맞부 맞았고. 자, 파달 준비. 은탱이 파달 올려줘야 돼. 오케이. 초대 첸. 어, 부활 있어. 부활 있어. 자, 출발. 전진 오케이. 매독이. 자, 우리 파달 감아줘요. 우리도 감아줘. 훌렁이 없다고? 훌렁이 시체만 봐. 훌렁이 시체만. 아, 무한이 없다. 뒤에 무한이 없다. 무한이 잡아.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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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자, 자, 의문사 보냅니다. 오케이. 아, 추격. 로신이 파달 중. 자, 우리 파달 이어줘야 돼. 파달 그냥 파달 이어야 돼. 어, 애들 그냥 파달 올라오면 그냥 올리는 거야. 어차피 애들 가니까. 육 초 전 애들 살려는 드릴게. 오케이. 자, 자, 사슬이 아카자라. 한 대만, 한 대만 아껴주면 한 대만. 로신이 우리 무적 따였고 특실 감아야지. 대륙 탈해야. 대륙 탈해. 대륙 탈해요. 내가, 내가 브레스 초 초대 오케이. 은탱이 오케이 올라왔다. 누가 없, 누가 없어, 누가 없어. 팔 초 전. 아, 첸 내비둬, 내비둬, 내비둬.
모여보세요. 콜! 콜! Assault archery 추격! 매독 리셋. 우리 파들 되나요? 감아줘요. 내가 가자리 언리콜 박았어요. 자, 앞으로 전진, 앞으로 전진 나가요. 매독이 옵니다. 매독이 쳐! 추격해요. 추격해. 나 부활, 나 부활. 그냥 부활 줘, 그냥 부활 줘. 파들 감아주고. 파들 되는 거 없나? 오케이. 아이, 집에 갈 건데. 모여보세요.